네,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이십육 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폐회 중 제일 차 운영위원회 개회를 선포합니다. 안성시의회 회의규칙 제이십 조에 따라 본 운영위원회에 회부된 제이백이십칠 회 안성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전체 의사일정안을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이십칠 회 안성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전체 의사일정안을 상정합니다. 제이백이십칠 회 안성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회기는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십이월 십구일까지 이십오 일간의 일정으로 계획되었습니다. 제이 차 정례회의 주된 의제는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 회 추가, 추가 경정 예산안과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 및 기금안 그리고 조례안 등 일반 안건 심사입니다. 본위원회에 회부된 의사일정에 대하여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십일월 이십오일 오전 열 시에 개회식 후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여 회기 결정의 건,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 등 당일 본회의에 부의된 안건을 처리하고 이어서 시정연설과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듣겠습니다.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조례 등 일반 안건 심사를 위하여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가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는 추경 예산안 및 기금 변경안을 심사를 위하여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계획되어 있습니다. 십이월 사일에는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하여 조례안 등 일반 안건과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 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 경정 예산안 등을 심의 의결한 후 이천이십오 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예산안에 대한 제안설명 청취와 시정질문이 있을 시 시정질문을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십이월 오일부터 십이월 십팔일까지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과 기금운용 계획안 등을 심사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십이월 십구일 제삼 차 본회의를 개의하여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과 기금운용 계획안을 심의하신 후 시정질문에 대한 집행기관의 답변과 보충질문을 실시하게 되겠습니다.
세부 의사 일정은 배부해드린 의사 일정안을 참고하시기 바라며 이번 정례회의 부의 예정 안건 현황은 별도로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제이백이십칠 회 안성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의사 일정안에 대하여 수정하실 내용이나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? 없습니다. 제 의견이 없으시므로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이십칠 회 안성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전체 의사일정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? 아, 네, 이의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이상으로 제이백이십육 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폐회 중 제일 차 운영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. 감사합니다.